에스나의 한풀이 프로젝트.
이거 들고 가서 앉으시는 거까지 먼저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에스나 씨, 월스, 월드스타 오시고 첫 뮤비 촬영인데 기분이 어때요?
맞아. 되게 갑작스럽게 찍게 됐는데 <laughs> 항상 다 좋게 <laughs> 빨리빨리 마무리되는 느낌? 뭐가 다 잘 되는 느낌? <laughs> 그리고 우리 특별 출연하는 오늘 게스트 임요다. <laughs>
오늘 뮤비 촬영 각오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최대한 어리게 나오는 게 <laughs> 제 그게 제일 걱정되는데 이제 나이가 서른 대 중반 넘었는데
이십 대 중반으로 보여요.
아우. <laughs>
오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어머.
어? 어, 일어나 왔어요.
얘 카메라 쪽으로 한번 보여줄까요? 오.
잠시만요.
너무 힘들어.
터졌어.
빠져요. 어, 빠져가지고.
풍선 파티야.
이렇게 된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열심히 지금 감독님들이 다 열심히 풍선을 혼자 못할 일이에요, 진짜.
어, 유니콘 있다.
다들 고생하는.
네. 네.
너무 화기애애한
여기에
맞아.
현장이 좋아요.
이게 너무
지원쌤도
전문적이야.
어, 이거 늘렸다가 해야 돼요.
저기는 지금 유니콘 다리가 터졌는데 지금 저기 수술 들어갔어요.
넘어가는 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지금 수술 들어갔어.
어, 네, 네, 네.
우와. 테이프 어디다 붙였어요?
그게 그, 아, 잘 안 보일 거예요. 그 사이에 있는 거라서.
그죠? 와, 수술하신 분.
네. 아, 제가 해놓고 제가 쓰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조명, 조명. 아.
이거요? 아니, 이 지금 이거는 무릎이고.
열고 롤이에요?
네, 롤.
네. 네. 자, 할게요. 액션.
Bed.
커튼 하나 더 걷을까요? 하나 더 걷을까요?
중에 커튼 많아?
아, 저기 많구나.
Shake your tail.
아, 뭐, 뭐, 거 가져갈까요?
그래요, 그래요.
Spin.
뭐, 아, 이게 너무 길 것 같은데?
그렇게 합시다.
Sit.
커튼. 그러면은
못생겼어.
평소 베이킹 하시는 실력 그대로 보여주세요.
사실 내가 진짜 베이킹 했으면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야.
준비가 너무 열악해요.
<laughs> 일단 당근에 내가 필링 정도는 해놨을 거야. <laughs>
평소 베이킹 하실 때 앞치마 입고 하세요?
Oh no. <laughs>
하면 돼요?
어, 관리 되게 잘하시네.
제가 열심히 해요.
아,
<laughs>
시집 가도 되겠어요.
저 시집 보내주세요, 제발. <laughs>
네, 너무 좋아요. 먹고 하나.
엄마 응원 한마디 해.
네.
응원의 한마디였어. <laughs> 기다려.
자, 얼굴로 가요. 웃음. 네, 쭉쭉쭉. 이를 아무셨는데 지금. <laughs> 아, 좋습니다. 네, 된 것 같습니다.
먹어. Good boy.
요다 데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너무 뿌듯합니다. 제 아들이 뮤직비디오로 데뷔를 했습니다.
아니야, 맨 첫
How do you feel, Yoda?
친 다음에.
Yes, I feel the same way. <laughs>
앞으로 요다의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어, 더 이상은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진짜. 반려견이랑 촬영하는 사람들 진짜 너무 respect. <laughs>
자, 액션. 아, 좋아, 좋아, 좋아.
I don't like those heart-shaped candies with the messages that say I love you, I love you. I don't. One, two, three, four.
네, 롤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액션!
Come here.
너무 빨리 했어. 이거 그냥 정석 그걸로 해야겠다. 에스엔피.
문 닫아야 되죠, 거기.
네, 네. 그리고 다 닫으면 됩니다.
다시 나가.
레디, 액션!
Come here.
네, 요거 한번 볼게요.
지금 아웃풋만 켜놓은 거잖아. 레코딩 어, 차에 있어요. 차에.
시간 오래 걸린다.
어? 지금 필요 너무 없는 것 같은데?
왜, 왜, 왜?
그냥 이- 이쪽 방향 찍. 네.
화려하게 형제야.
그 와중에 엉덩이 너무 귀엽다. 되게 신났어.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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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
첫 뮤비 촬영 끝났는데 어때요?
예쁘게만 나오면 저야 괜찮은 것 같은. Not bad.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촬영팀 수고하셨고, 우리 월드스타 엔터테인먼트 스태프분들도 수고하셨고, 저 이렇게 도시락에 제 얼굴 박힌 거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이벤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ovely Day featuring 여라윤! 이제 집에 가야죠. 집이 가까워서 참 다행이에요. 안녕. 안녕.